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주민 집 선택 실험, 어떤 집이 있는지 볼까요? 첫 번째 집은 평범한 나무집, 두 번째 집은 문만 있습니다. 세 번째 집은 문이 없고요. 네 번째 집은 유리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실험 시작합니다. 열 명씩 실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. 자, 과연 주민들은 어떤 집을 선택해서 들어갈지. 과연. 오, 빠르게 뛰어오는 주민들. 오, 이렇게 빨라. 오, 짱, 짱 빨라, 짱 빨라. 자, 일 번 집으로 엄청나게 빨리 모이고 있습니다. 어, 이 번 집에서 나와가지고 일 번 집으로 들어가는 주민도 있고요. 사 번 집에 한 명, 오, 어디 가니? 사 번 집에 있다가 삼 번 집으로 들어갔다가, 오, 여기 다, 다 어디 갔, 다 어디 갔어? 자, 마지막 주민도 <clears throat> 일 번 집으로. 자, 이렇게, 어, 사 번 집에 아무도 없고, 삼 번 집도 없고, 이 번 집도 없고. 모든 주민이 일 번 집을 선택했습니다. 다 쳐다보는 거 봐. 일 번 집 우승! 자, 이렇게 한 라운드가 끝나고 일 등한 집은 문을 부수고 이렇게 벽돌로 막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. 자, 일 번 집이 막혀있는데 과연 주민들은 어떤 집을 선택을 할까? 사 번 집 들어갔고요. 자, 이, 삼, 사 번 집 중에서 자, 일 번 집이 없어지자 딱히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주민들. 사 번 집에 한 명, 삼 번 집에 한 명 들어갔습니다. 아, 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사 번 집에서 나온 주민이 삼 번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삼 번 집에 두 명, 이 번 집에 한 명. 자, 결과는 이 번 집에 빵 명, 사 번 집에 빵 명, 삼 번 집에 네 명의 주민이 들어가면서, 어, 모든 주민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삼 번 집이 일 등입니다. 자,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. 자, 이 번 집과 사 번 집 중 어떤 집을 선택을 해줄지. 사 번 집에도 들어가고요. 이 번 집에도 들어갑니다. 사 번 집에 두 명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 번 집에 한 명 있고요.
자, 사 번 집에 세 명, 이 번 집에 빵 명입니다. 자, 삼 라운드 결과입니다. 많은 주민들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세 명의 주민이 사 번 집을 들어가면서 이 번 집보다 사 번 집이 낫다! 사 번 집이 삼 라운드 일 등입니다. 자, 이렇게 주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집은 일 번 평범한 집이었고, 두 번째로 좋아하는 집은 유리로 된 집보다는 차라리 문이 없고 좀 어두운 요 삼 번 집을 더 좋아했고요. 그리고 문만 있는 집과 유리가, 유리로 되어 있는 집 중에서는 그나마 유리로 되어 있는 집을 더 좋아했습니다. 문만 있으면은 딱히 집이라고 생각을 아예 못하나 보네요. 자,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